우크라이나는 러시아 공군기지 두 곳을 무인 드론으로 공격했는데요. 이 공군기지는 모스크바에서 불과 백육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어 러시아 심장부까지 전운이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공격을 받은 러시아 나잔 인근 다길보레 공군기지와 엥겔스 공군기지는 모스크바에서 백육십일 킬로미터, 국경에서는 무려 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러시아 내륙 깊숙한 곳에 있는 군사기지로, 엥겔스 공군기지에는 핵무기 탑재가 가능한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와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초음속 장거리 폭격기들이, 다길보레 공군기지에는 초음속 전략 폭격기인 투폴레프 이십이 엠쓰리 백파이어 폭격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활주로에 주기되어 있던 투폴레프 구십오 두 기가 파손되었고, 초음속 전략 폭격기인 투폴레프 이십이 엠쓰리 백파이어 폭격기도 파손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의 공격은 구소련 시절 제작된 투폴레프 백사십일 스트리스 무인 드론으로 추정되는데요. 이 드론은 우크라이나군이 정찰용 드론으로 사용했던 무인 드론입니다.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고 천 킬로미터의 작전 반경을 가진 중거리 무인 드론입니다. 어째서 이런 구형 드론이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까지 침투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공격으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까지 펀치를 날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전쟁이 확산될지 러시아의 향후 대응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격을 받은 엥겔스 공군기지에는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초음속 전략 폭격기가 있었는데요. 이 폭격기는 최대 이륙 중량이 무려 이백칠십오 톤에 달하고 속력 또한 마하 이 점 영으로 세계에서 가장 크고 빠른 폭격기입니다. 이 폭격기에는 재밌는 사연이 있는데요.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 이 세 나라 사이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이 폭격기는 과거 천구백팔십칠 년 소련의 프리루키라는 공군기지에 첫 실전 배치되어 운영되었습니다. 이 프리루키 공군기지는 현재의 우크라이나 지역에 있었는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이 붕괴되고 우크라이나가 소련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면서 우크라이나 영토 안에 있던 투폴레프 백육십 폭격기들이 졸지에 모두 우크라이나의 소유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폭격기는 미국과 나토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전략 무기였기 때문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게 이 폭격기들을 돌려달라고 요청하게 되는데요. 사실 우크라이나도 당시에는 이런 대형 폭격기를 운영할 능력도 딱히 필요도 없었기 때문에 러시아에게 폭격기들을 돌려주는 대신 막대한 현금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 당시 러시아는 돈이 없어서 탱크와 컵라면을 바꿔먹을 만큼 가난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게 돈을 줄 수가 없었고 협상은 지지부진하게 끌리게 됩니다.
이때 이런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미국이 등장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최강의 폭격기들을 한꺼번에 없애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게 이 폭격기들을 폐기하는 조건으로 각종 경제 지원과 안보 지원을 약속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경제 지원보다는 러시아에게 현찰을 받는 게 더 낫다고 판단, 구십오 년에 러시아에게 이 폭격기들을 팔기로 합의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미국도 가만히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겠죠. 미국은 씨티알 프로그램이라는 전략무기 폐기 협정을 확대해서 우크라이나를 압박, 이에 우크라이나는 다시 입장을 바꿔 이 폭격기들을 러시아에게 팔지 않고 미국이 원하는 대로 폐기하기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투폴레프 백육십 한 대는 실제로 폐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나토가 유고슬라비아를 공습하는 일이 발생했고 이 사건으로 러시아는 안보 위협을 느끼게 되어 다시 우크라이나로부터 이 폭격기들을 넘겨받기 위해 협상을 재개하게 되는데요. 이때 러시아 측 대표로 나온 사람이 바로 당시 러시아 총리이자 현 러시아 대통령인 푸틴입니다. 푸틴은 총 이억 팔천오백만 달러를 주고 폭격기들과 다른 전략 미사일들을 우크라이나에게 넘겨받기로 합의합니다. 시간은 다시 흘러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데 이 폭격기들을 사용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이 폭격기들을 없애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우크라이나가 이 폭격기들을 러시아에게 넘겨주지 않고 보유하고 있었다면 현재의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국방색구피였습니다.